1933년부터 1945년까지 12년간 미국 대통령이었던 프랭클린 루즈벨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루즈벨트는 1882년에 태어났고 하버드를 졸업한 후 1908년에 월스트리트에서 변호사로 일하다 1911년에 뉴욕주 상원 의원으로 선출되면서 본격적으로 정치인으로 살게 되죠. 근데 좀 재밌는 게 <laughs> 이 1911년 루즈벨트가 뉴욕주 상원 의원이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정치인의 삶을 시작한 해, 그 해에 루즈벨트가 뉴욕의 홀랜드 라지에서 프리메이슨에 가입을 했어요. 가입한 지 한 달 만인 11월 28일에는 마스터 메이슨으로 승격됐고, 이 사실은 기록으로 남아 있어요. 이 댓글에 이 사실에 관해서 이제 설명하고 있는 포츠머스 세인트 존스 라지 홈페이지에 글을 링크 걸어 놓을게요. 선배 프리메이슨인 루즈벨트에 대해서 <laughs> 이 세인트 존스 라지 그 프리메이슨 홈페이지에 상당히 장황하게 써놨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가셔서 보세요. 이 글에 따르면 루즈벨트는 1911년 10월 11일에 뉴욕의 홀랜드 라지에서 프리메이슨에 가입했다. 그리고 한 달 만인 11월 28일에 마스터 메이슨으로 승격됐고. 근데 이제 이 루즈벨트는 우드로 윌슨이 대통령일 때 해군 차관보로 임명되는데, 참고로 이 우드로 윌슨이 대통령일 때 연준 Fed, Fed가 만들어지죠. 1913년에. <laughs> 근데 이 우드로 윌슨이 대통령일 때 루즈벨트가 해군 차관보로 임명이 돼요. 그래서 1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우드로 윌슨의 대통령 임기가 끝날 때까지 계속 해군 차관보 직책을 수행하죠. 루즈벨트가. 그리고 이제 1928년에 뉴욕 주지사에 당선이 되고, 그로부터 5년 뒤인 1933년에는 이제 대통령까지 되는데, 루즈벨트가 이제 대통령이 취임한 게 1933년 3월인데, 대통령이 취임한 지 한 달 후인 4월 5일에 루즈벨트가 이제 행정명령 6102호를 발동해서 개인이 금화나 금괴, 금증서를 소지하지 못하도록 해요. 다만 이제 그 수집용 희귀 금화와 1인당 5온스, 그러니까 이제 140g 정도의 금에 한해서는 개인 소지를 허용했는데, 이것을 어길 경우, 그러니까 이제 1온스, 140g 이상의 금을 개인이 소지할 경우에 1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하거나 최고 10년형을 부과하겠다. 이런 행정명령을 루즈벨트가 내려요. 루즈벨트가 왜 이런 행정명령을 내렸냐?
그 이유는 <laughs> 1929년에 이제 그 미국에서 발생한 대공황, 이 대공황의 여파로 이제 미국 그 월스트리트 주식시장이 완전히 붕괴되죠. 근데 이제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은행도 위기를 맞게 돼요. 이제 은행 위기도 발생하는데 이 은행 위기 과정에서 달러화가 이제 평가 절하될 거다, 이런 예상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은행에서 대규모로 예금을 인출해서 그걸 이제 금으로 바꾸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뱅크런이 이제 일어나면서 그 은행 예금을 금으로 바꾸려고 그랬어요. 이때는 1930년대, 이때는 아직 그 금본위제가 유지되고 있을 때예요. 금태환제도 유지되고. 그러니까 달러화 지폐를 은행에 가져가면 금으로 바꿔줬어요. 이때는. 그러니까 지폐가 진짜로 가치가 아직 있던 시대예요. 이 어떤 금태환제, 이걸 이제 폐지한 게 리차드 닉슨이죠. 금태환제를 폐지한 게. 1971년에 이제 닉슨이 금태환제를 폐지했는데, 뭐 닉슨이 하고 싶어서 했다기보다는 <laughs> 위에서 시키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한 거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이 루즈벨트 때 1933년, 이때는 아직 그 금본위제가 유지되고 있었다. 금태환도 유지되고 있었고. 근데 이제 대공황의 여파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평가 절하될 그 지폐, 달러화 지폐보다는 실물 금을 보유하려고 자기가 이제 보유하고 있던 은행 예금을 다 인출해가지고 그걸 다 금으로 바꾸려고 했고, 이 과정에서 이제 대규모 예금 인출이 발생하면서 수많은 은행들이 문을 닫게 돼요. 근데 이제 1933년 2월 1일에서 3월 4일까지 대략 이제 두 달 사이에 뉴욕의 연방준비은행 지하 창고에 보관돼 있던 금도 이 금태환 요구로 61%가 유출돼요. 연방준비은행이 갖고 있던 그 금도. 그러니까 절반 넘게 그 금을 다 이제 어떤 금태환 해주기 위해서 이게 빠져나가면서 이제 이런 상황을 연준의 소유주인 금융가들이 계속 이제 두고 볼 수만 없는 거였죠. 그래서 이제 루즈벨트를 시켜서 이런 행정명령을 내리게 한 건데, 그러니까 개인이 어떤 금을 소지하지 못하도록. 이게 굉장히 위헌적인 행정명령인데, 어쨌든 간에 이제 이런 어떤 행정명령이 이제 발동되면서 미국 시민들은 자신이 이제 보유하고 있던 금을 온스당 20달러에, 정확하게는 20.67달러인데, 뭐 대략 20달러를 받고 몰수를 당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몰수된 금은 연준에 공급이 되고, 그럼으로써 다시 연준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되고, 루즈벨트가 이제 이런 어떤 일을 했고, 이렇게 그 미국 시민들한테 강제로 이제 금을 몰수한 그로부터 딱 10개월이 지난 1934년 1월에 금 1온스당 가치가 이제 35달러로 상승해요. 그러니까 10개월 전에 미국 시민들이 루즈벨트가 내린 행정명령 때문에 강제로 금을 팔았을 때는 1온스당 20달러였는데 그게 10개월 뒤에 35달러가 돼요. 이거는 뭐 사실상 미국 중산층으로부터 금을 훔친 도둑질이었죠. 근데 이제 반면에 이 금 자산을 미국이 아닌 해외 계좌에 보관하고 있던 국제 금융가들은 그 금 가치가 20달러에서 35달러로 이제 70% 상승하면서 그냥 앉은 자리에서 엄청난 수익을 올리게 되죠. 루즈벨트가 이제 이런 일을 했었고, 당시에 이제 하원 은행위원회 위원장이었던 루이스 맥파든 하원 의원은 루즈벨트의 이 행정명령에 대해서 국제은행가들의 이익을 위해서 시행된 작전이었다라고 이제 비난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 금 몰수 행정명령은 그 미국 외교협회 CFR과 연방준비은행 FED로부터 나온 거고, 취임 직후에 취임 한 달 만에 이제 루즈벨트가 이 정책을 시행함으로써 국제은행가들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제 루즈벨트는 1935년에 1달러짜리 그 지폐 뒷면의 디자인도 변경했는데, 이거 1달러짜리 뒷면 그 여러분 아시죠? 그 피라미드랑 전시한 이걸 이제 루즈벨트가 이렇게 디자인을 바꿨어요. 1935년에. 근데 이제 이 뒷면에 들어가 있는 피라미드, 이거는 이제 그 미국 국새에 들어가 있던 이미지인데, 이 미국 국새를 프리메이슨이었던 벤자민 프랭클린이랑 뭐 어떤 프리메이슨이란 문서상의 증거는 없지만 메이슨일 것으로 추정되는 토마스 제퍼슨. 그러니까 이제 프랭클린이랑 그 제퍼슨이 이 미국 국새 도안에 참여했죠. 1782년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 국새에 있던 이미지를 미국 1달러 뒷면에 넣은 거예요, 루즈벨트가. 근데 이제 1달러는 그 당시 미국에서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 지폐였죠. 그러니까 가장 많이 사람들이 쓰는 돈에다가 이제 그 피라미드랑 전시한 이미지를 넣은 거죠. 자연스럽게 그 이미지에 사람들이 익숙해지도록. 그리고 이제 이 피라미드 이미지 말고도, 전시한 이미지 말고도 이제 이 문구도 넣었죠. Novus Ordo Seclorum. 이게 이제 라틴어인데 영어로 번역하면 New World Order. <laughs> 신세계 질서. <laughs> 이것도 이제 그 넣었죠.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이 1782년에 디자인된 미국 국새 뒷면 도안이에요. <laughs> 이때도 이제 피라미드랑 전시안 들어가 있죠. 1782년에도. 그러니까 얘네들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죠.
CFR 회원이었고 조지타운 대학의 교수였던, 이 조지타운 대학은 예수회가 만든 대학이죠. <laughs> 여기 대학의 교수였던 캐롤 퀴글리. 이 캐롤 퀴글리가 이제 빌 클린턴 스승이었는데, 이 캐롤 퀴글리가 썼던 책 비극과 희망, 여기서 이제 그 캐롤 퀴글리가 신세계 질서에 대해서 이렇게 썼어요. 금융 자본주의의 힘은 또 다른 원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각국의 정치 체제와 세계 경제 전체를 지배할 수 있는 사적 소유의 세계 금융 통제 시스템을 창조하는 것이었다. 이 체제는 세계의 중앙은행들이 빈번한 사적 회의와 회의에서 도출된 비밀 협정에 의해 공동으로 행동함으로써 봉건주의적 방식으로 통제되어야 했다. 이 제도의 정점은 스위스 바젤에 있는 국제결제은행이었는데, 그 비스죠. 이 국제결제은행은 그 자체로 사기업인 각국 중앙은행이 소유하고 통제하는 민간은행이었다. 중앙은행은 국고대출을 통제하고 외환을 조작하고 국가의 경제활동 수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으로 정부를 지배했다. 그리고 사업세계에서 경제적 보상을 통해 협력적인 정치인들에게 영향을 미쳤다. <laughs> 캐롤 키글리가 이렇게 썼어요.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아마도 경제적인 보상을 통해 만든 협력적인 정치인 그 이상이었을 것이다.